좋아요. 서서 있으니까 기분 좋아요. 왜 안 웃지? 아, 웃어보자, 애기. 아, 좋아. <laughs> 윙크하고. 다시 두 발로 서보고 싶대.
재하야, 할머니 볼 거야.
어, 할머니 봐봐요.
재하야.
할머니 가세요.
아이고 좋아.
할머니 좋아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재하야. 이모 보고도 웃는데?
아, 귀여워. 아니요. 오, 재하 잘하네.
그래도 확실히 이렇게 안 본 얼굴을 기억을 하네.
그러니까 누군지 계속 쳐다본다.
계속 빤히 보고 이제 다음에 한번 도장 찍으면 이제 기억하지.
어, 웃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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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네.
웃는다. 응, 웃는다.
이제 익숙해졌지?
아, 이제는
이제 익숙해졌지, 이모도.
이제 천천히 율동을 천천히 해줘야 돼.
재하야. 어, 이거 너무 좋지?
오, 그랬어. 위로 보지 말고 엄마 아래 있어. 아이고, 예뻐. 할머니 보자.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나?
시선 고정이다. <laughs> 얘기해, 어떻게.
그랬어.
할머니랑 얘기하고 싶어? 아이고, 좋아.
너무 좋아해, 아빠.
아빠도 좋아해.
좋아. 좋아, 재하야.
아빠한테 막 윙크를 던지잖아.
<laughs> 어, 재하야.
아빠랑 얘기하고.
아빠랑 진짜 얘기하는
응,
와.
거 좋아해.
그랬어.
재하는 아빠랑 얘기하는 거 진짜 좋아해. 또 뒤집으려고, 또 뒤집으려고.
또 은근슬쩍 또 뒤집으려고.
은근슬쩍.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빠는 진짜 좋아하는 얼굴이야. 그랬어. 오, 그랬어.
얘기하고 싶지?
재밌어, 재하야? 재밌어요?
재야, 빨래 노는 거 재밌어. 까꿍 하는 거 재밌어. 까꿍. 까꿍, 재야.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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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기분 좋지? 아이고, 예뻐. 계속 웃네, 우리 애기가. 다시 한번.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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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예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지, 재야.
재아야.
좋아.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잘아. 어?
앉았다가
이제 좀 쉬세요.
섰다가 날았다가. 아이고 좋아. 이제 좀 쉬자.
재야 잘 먹었잖아. 삼각 쿠션에서 쉬고 있지? 기분 좋아, 우리 애기. 아? 근육맨. 눈썹으로 말하지 또.